설악산은 한국의 대표적인 산 중 하나로 그 아름다움과 경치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번 포스팅에서는 2025년 6월 14일 아침 3시에 KBS 만나의 광장에서 출발하여 공릉능선 여정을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 1. 설악산 소공원의 출발. 아침 3시 KBS 만나의 광장에서 포시즌 산악회 동호인들과 함께 버스를 타고 출발했습니다. 설악산 소공원에 도착한 시간은 5시 10분경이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설악산의 아름다움을 기대하며 출발 준비를 했습니다. 2. 비선대 코스 확인 및 출발. 비선대에 도착한 후 코스를 확인하고 본격적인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비선대는 설악산의 시작점으로 이곳에서부터 오르막길이 시작됩니다. 주변의 경치를 감상하며 산행의 설렘을 느꼈습니다. 3. 마등령 3.1km 주변 경치 감상. 끝없는 오르막길을 오르다 보니 마등령 3.1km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바라본 경치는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푸른 나무들과 바위들이 어우러진 풍경은 마치 그림 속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4. 마등령 2.7km 끝없는 오르막길. 마등령 2.1km에 도착하니 오르막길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힘든 만큼 보람도 컸습니다. 서서히 하늘이 열리며 맑아지기 시작했고 그 순간의 기분은 정말 좋았습니다. 5. 마등령 1.7km 멋진 풍경과 함께 가벼운 발걸음. 7시 25분경 마등령 1.7km에 도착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멋진 풍경에 한결 가벼운 발걸음으로 계속해서 나아갔습니다. 해발 1129고지를 지나면서 끝없이 펼쳐지는 계단이 눈앞에 보였습니다. 6. 마등령 삼거리 0.5km 드넓은 설악 풍경 감상. 천천히 오르며 주변 경치를 감상하다가 8시 10분경 마등령 삼거리 0.5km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드넓은 설악 풍경을 바라보며 넋을 잃고 감상했습니다. 7. 희운각 대피소 3.9km 기묘절묘한 절벽 감상. 마침내 9시 30분에 희운각 대피소 3.9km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기묘절묘한 절벽을 보며 자연의 경이로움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희운각 3.9km 지점은 산행 중간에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좋은 장소로 많은 등산객들이 이곳에서 잠시 쉬어갑니다.
8. 희운각 대피소 3.5km 지점의 경치. 3.5km 지점에 도착하니 눈앞에 펼쳐진 경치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높이 솟은 바위와 푸르른 나무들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풍경은 마치 그림 같았습니다. 이곳에서 잠시 멈춰서 주변을 바라보며 자연의 아름다움에 감탄했습니다. 9. 희운각 3km 도착. 이제 본격적으로 오르막과 내리막을 반복하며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힘든 구간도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주변의 경치를 바라보며 힘을 내었습니다. 특히 바위 사이로 보이는 푸른 하늘과 나무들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산행을 하면서 만난 다양한 풍경들은 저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바위 위에 서서 바라본 경치는 정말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10. 신선대 도착과 점심. 드디어 신선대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시간은 1140경이었고 주변의 경치를 감상하며 간단히 점심을 먹었습니다. 이곳에서의 점심은 정말 특별했습니다. 자연 속에서 먹는 음식은 언제나 더 맛있게 느껴지니까요. 신선대에서 바라본 경치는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푸른 나무와 높은 산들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풍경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11. 천당 폭포의 아름다움. 점심을 마친 후 각종 폭포를 보며 내려오다 천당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의 폭포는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물이 떨어지는 소리와 함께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천당 폭포의 물줄기는 정말 힘차고 주변의 자연과 어우러져 환상적인 풍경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곳에서 잠시 멈춰서 사진도 찍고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힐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2. 제3버스 주차장까지의 하산. 하산하는 길은 조금 힘들었지만 주변의 경치를 보며 즐겁게 내려왔습니다. 1600경의 제3버스 주차장에 도착했을 때는 정말 뿌듯한 기분이었습니다. 하산 후 주변의 경치를 다시 한번 돌아보며 오늘의 여정을 되새겼습니다. 이곳은 정말 아름다운 곳이었고 다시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